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7절 한 절입니다. 7절 한 절 말씀을 함께 우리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예. <clears throat> 한 가지만 광고 드리겠습니다. 7월 15, 16, 17 우리 어린이 캠프, 청소년 캠프가 있습니다. 양평에 있는 서종면이죠. 양수리에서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이 2박 3일 진행되는데요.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 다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마 학교가 방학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학교 빠지고 오세요. 체험학습 내시고 미리 내시고 오셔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또 여전도회 남전도회는 식사 준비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좀 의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온 교인이 좀 돕고 어린이들 청소년들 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 밤에도 1시 반 정도까지 제가 여기 있었거든요. 이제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언제가 제일 어렵냐면 1 더하기 1은 2다. 이게 쉬운 거를 증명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laughs> 어려워요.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나는 감이 확 오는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고 <laughs> 말할 방법이 없고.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로마서 1장 7절에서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있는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얘기를 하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제목이거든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요, 오늘 대한민국에 있고 성남도 있고 용인, 수원, 그리고 우리 양평, 또 판교 뭐 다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예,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감이 안 와요. 참 감이 안 와요. 감이 오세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게 그게 큰 엄청 위로가 되세요? 막 위로가 되고 힘이 나세요? 그게 안 난다고요. 재벌 2세가 나를 사랑한다 그러면, 감이 오죠. <laughs> 감이 오겠죠. 감이 오겠죠. 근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 그러면 그게 감이 안 와요. 의미로 다가오질 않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뭐 믿음이 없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가 어저께 이제 며칠 전부터 이렇게 준비하면서 몇 가지 좀 이런 부분들 좀 살펴보면 좋겠다 하는 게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교보문고 갔다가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나태주 시인의 시집을 샀습니다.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끝나고 갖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야, 이게 봅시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거 이 시 들어보셨어요? 이거 블로그 이런 데서 엄청 많이 돌아다닌다 그러죠. 풀꽃 1번인데 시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우리 밖에 있는 꽃들도 그렇더라고요. 자세히 안소영 집사님께서 무슨 비실비실한 꽃을 하나 심어 놓으셨는데 이름 모르겠어요. 꽃이 이렇게 쫙 폈는데 너무 이쁜 거야. 계속 보고 있으니까 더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정말 이 시집이요, 그냥 쭉 읽혀요. 쭉 읽혀. 진짜 한 20분 만에 다 읽혀 쫙. 나 이렇게 빨리 읽는 시집은 처음 봤어. 그리고 너무 짧아 다 시가. 그리고 일상적인 언어로 돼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감동이 오더라고요. 근데 이 시집의 대부분의 주제가 사랑이에요. 누군가를 향한 사랑이에요. 근데 다수를 향한 사랑이 아니고요. 당신, 네가 그립다. 너를 보고 싶다. 너와 만나고 싶다. 나는 오늘도 너를 생각한다. 다 단수로 표현을 하면서 사적인 감정, 사적인 자기 사랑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거랑 달라요. BTS나 아이돌들이 팬들을 향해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달라요. <laughs> 그것과 달라요. 나는 너가 그리워. 이렇게 직접 1인칭, 뭐 2인칭 단수, 이렇게 3인칭 단수를 쓰면서 표현을 하니까 굉장히 더 사랑 노래가 잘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읽으면서 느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잘 안 다가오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생각하면서 느낀 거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공적인 사랑으로 보는 거 아닌가? 나는?
하나님이 우리 전체를 사랑하셔. 우리 전체를 사랑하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인류를 사랑하시지 뭐. 근데 거기는 누구는 잘 포함이 안 돼요. 나는 잘 포함이 안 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의미로 다가오지 못하는 거예요. 어떠십니까? 기도해요. 막 기도해요. 주여, 당신이 날 사랑하십니까? 답이 잘 없으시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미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에게 너희는 이미 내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공적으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게 다가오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제가 읽어보면서 그럼 사랑이란 단어의 뜻은 뭘까? 뭐 헬라어도 찾아보고 원어 이렇게 찾아보면서 단어 이렇게 문득 원어 그 이 사전 lexicon을 이렇게 쭉 살펴보다 보니까 예문이 있잖아요. 요 사랑이라는 여기 쓰인 로마서 1장 7절에 쓰인 사랑이라는 단어가 어디도 쓰였는가 하는 예문이 쭉 나오는데, 그 예문을 쭉 보고 또 계속해서 서치를 해봤어요. 신약성경을 쭉 서치를 해봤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또 뭐 로마서, 고린도전서 쭉. 근데 그 중에서 주로 사랑이라는 표현이, 이 성경에 나오는 사랑이라는 표현이 개인적인 차원에서 거의 쓰였더라고요. 개인적인 차원에서. 공적인 언어로 많이 사용이 되질 않았어요. 이럴 때 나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요때 로마서 1장 7절, 로마에 있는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 받은 자, 그 사랑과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사랑과 같은 단어예요.
많은 여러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었겠죠. 세례 요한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시는데, 세례를 받고 물에서 다 올라오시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누가복음인가요? 요한복음에서는 표현이 달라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사랑이란 단어는 맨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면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하나님 사랑하신다 할 때 그 단어는 어떤 뜻이겠습니까? 싸잡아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뭐 시상식에서 팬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아이돌 스타의 어떤 고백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랑은 사적이고 개인적이고 친밀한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를 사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런 사적 관계, 친밀감을 배경으로 깔고 있고 서로가 서로를 앎이라는 그 어떤 앎을 배경으로 깔고 있는 그런 종류의 사랑으로 묶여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개인적으로 1대1로 사랑하고 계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믿으시나요? 여러분들 안에 나는 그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나는 그 사랑에서 빠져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 주파수를 다시 맞춰보십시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듯이 다시 맞춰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는 사실을 좀 염두에 두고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사랑받는다는 표현을 할 때 우리 꼭 생각해야 될 것에 대해서 제가 좀 묵상을 해봤는데요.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죠. 그러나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공동체를 향하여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들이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랑받을 자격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래서 결혼하신 분들 있는데요. 남편, 아내 왜 선택하셨습니까? 저 정도면 나한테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곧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젊은이들 그러잖아요. 여자애들 남자애들 뭐 키는 어느 정도 되고 얼굴은 어느 정도 생겨야 되고 재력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아니야, 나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나랑 결혼할 조건은 건물주야. 건물 몇 개면 돼. 조건이지, 조건이. 다 이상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그리는 조건이, 조건이. 그런 걸 사랑받을 자격이라고 말하겠죠. 사랑받을 자격. 근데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서 거절당한 인생들이 이 세상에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했는데 거절당하기도 하고, 부모로부터도 거절당해서 버려지기도 하고, 삶에서 소외되고 혼자 죽어가는 인생들이 굉장히 많죠. 뭐가 없어서? 자격이 없어서. 세상은 그 정도를 인정해주지 않아서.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자격 없는 자를 향한 사랑을 해주시는 분이었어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어떤 자격을 갖추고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 되었을까요? 죄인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받는 자라고 말씀해 주셨죠. 호세아서 읽어보셨나요? 구약성경 호세아서, 소선지저 제일 처음 시작할 때 호세아서인데요. 호세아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저 같은 목사, 종교인, 제사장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는 음란한 여자를 데려다가 결혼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명령을 하세요. 명령을 하세요. 그래서 일부러 가서 음란한 여자를 골라가지고 결혼했어요. 그 여자 이름이 고멜이라는 여자예요. 자식을 낳는데 하나님이 이름을 이렇게 붙이래. 로암미, 암미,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야. 자식을 낳는데 이름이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이렇게 이름을 불러. 진짜 환장할 노릇이죠. 환장할 노릇이죠. 로루하마. 이게 다 이게 부정적인 로가 그 아니다 이거야. 아니다. 하나님 백성도 아니고 하나님 자식도 아니고 이 지옥 백성이다. 자기 자식 이름을 그렇게 붙여요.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선포를 하고 계시는 건데, 근데 이 반전이 있는 책이에요. 반전이 있는 책. 호세아는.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제사장 호세아랑 살다가 도망가요. <laughs> 어떤 남자랑 눈이 맞아서 도망가. 근데 도망가서 남자가 또 이 여자를 버렸어. 그래서 포주한테 팔렸어요. 그래서 창녀 노릇을 몸을 팔고 있는 그런 지경에 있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호세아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잖아요. 여전히 범죄해도 자격 없어도 하나님은 사랑한다. 그러니 너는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laughs> 뭐예요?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것을 네가 네 몸으로 보여줘라. 방법은 뭐예요? 타인을 사랑하여서 음탕하게 나간 그 여자, 그래서 창녀가 된 그 여자를 다시 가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 여자, 너 제사장이지. 제사장의 부인으로 자격이 없지만 넌 거룩한 제사장이지. 거룩한 제사장이 사랑할 만한 대상, 자격 없어 보이지만 가서 사랑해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사랑한다. 그 사랑을 네가 몸소 보여라 이겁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샀어요. 그녀를 샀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laughs> 나와 함께 지내자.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자. 나도 너에게 신실하게 그렇게 할 거야. 그리고 데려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로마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사랑한들교회 우리 성도들, 우린 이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내가 자격이 없잖아요. 제가 목사로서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성도로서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근데 뭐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긍휼하시고 하나님이 자비하시고 내가 생각하는 자격을 따라서 나를 평가하지 않고 용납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적 감정을 가지고 품고 계시는 거예요. 너를 오래 보니까 참 예쁘다. 또 보니까 예쁘다. 또 만나고 싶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네 생각이 난다. 그런 감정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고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가 잘 몰라요? 네, 내가 잘 몰라요. 우리가 참 잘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참 잘 몰라요. 너무 몰라요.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어떤 존재가 됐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가지고 나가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저는 그런 조건을 갖추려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기 싫더라고요. 왜? 안 되니까. 목사로서의 어떤 조건이 이렇게 높으면, 너무 높으면 아, 난 저거 못해. 나는 저런 조건으로는 목회 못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성도로서 조건을 생각, 하나님 사랑을 받는 조건 11조는 얼마 이상 해야 되고, 교회는 1년에 한두 번만 명절 때 빠져야 되고, 우리 교회 여행을 너무 가. 여행을 너무 가. 여행 금지. 주일날 좀 나와. 응? 너무 많이 다니지 말고요. 이건 제 말입니다. 이거 제 말입니다. 제 속마음. 백강호 목사님 하고 얘기하면서, 야, 우리 교회 성도들은 여행을 너무 가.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났는데. 아무튼 여러분, 그런 조건을 다 지켜야만 사랑받는다고 하면 나는 교회 가기 싫겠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조건에 따라 사랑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벗은 내 모습을 품어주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어저께 제가 무슨 설교를 들었는데 그런 예화를 드시더라고요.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뭐 공부도 시키고 막 최고의 것을 준다는 거예요. 분당에서 막 여기 분당에서 막 비싼 과일 시키고 막 보약 해 먹이고, 야, 약도 해 먹이는 그 종류가 딱딱딱딱 정해져 있더만요. 여기 동네 아줌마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와, 딱딱딱딱 다 해 먹이고 막 사랑을 하는데 애들이 자기한테 찾아와서 하는 얘기는 자기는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낀다는. 목사님, 저는 사랑을 못 받아요. 나는 외로워요. 애들이 부모가 미친 듯이 다 해주는데 나는 사랑을 못 받아요. 그렇게 느낀대. 자, 왜 그러냐? 부모의 사랑도 자식을 향한 어떤 조건, 내 한계가 지어져요. 그걸 다 해주고 뭐를 뽑아내려고 그래요? 단 하나. 공부 뽑아내려고, 공부 뽑아내려고, 점수 뽑아내려고. 그런 조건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질 못하는 거죠. 자녀 세대도.
하나님 앞에 역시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도 있어요. 뭔가 내가 조건을 행해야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실 거야. 아닙니다. 이미 더 사랑하셨습니다. 이미 사랑하고 계십니다. 원래 사랑하십니다. 그냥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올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있는 것이죠. 저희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정말 내게 그걸 원하시면 나 이거 못합니다. 이런 기도할 때가 있어요. 목회도 못하고 목사도 못하고 나 이거 못하고 그냥 성도로 다른 교회 그냥 섬기면서 나 살겠습니다. 근데 이런 기도도 드릴 때가 있어요. 어떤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저를 압박해 올 때, 목사로서의 조건, 교회로서의 조건, 목회의 조건, 어떤 영성의 조건, 이런 것들이 막 압박해 올 때 하나님 앞에 내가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근데 그 압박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낸 전통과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야기들과 성공담과 스토리들이 저를 압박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까고 나가요. 다 벗고 나가요. 하나님, 내 모습 이런데, 내 벌거벗은 모습 이런데, 추하고 더러운데 그래도 날 사랑하십니까? 여전히 여전히 오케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래서 그 사랑이 위로가 되고, 그래서 그 사랑이 힘이 되고 세상을 넘어가게 될 능력이 되는 거죠. 사적인 감정과 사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한 가지만 더 잠시 살펴봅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면 존재 자체가 사랑받는 자가 된 거예요. 존재 자체가. 아하. 제가 여러 번 얘기하죠. 이게 양파라 그러면 좀 잘 감이 안 와. 다마네기. 또 일본말을 써야 또 이게 다마네기는 까도 까도 뭐다? 거치잖아요. 이거 욕입니다. 당신은 다마네기 같은 사람이야. 그러면 욕입니다. 속이 없다는 거예요. 당신은 속을 모르겠어. 어떻게 그렇게 위장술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했는데 보니까 거짓이었어. 찾아와서 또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해. 미안해. 근데 그것도 또 진실인지 알 수가 없어. 까도 까도 거짓고 까도 까도 겉모습뿐인 사람을 다마네기 같다 그럴 수 있죠.
아니야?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까도 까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믿으십니까? 이런 모습이라도 하나님 사랑하셨고 저런 모습이라도 하나님 사랑하셨고 그냥 반으로 잘라도 하나님 사랑을 받은 자요. 반반으로 쪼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요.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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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서 다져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잖아요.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너는 복이 될지라 말했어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했고 개역 개정판으로 넣으면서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번역을 해요. 이 번역이 더 좋은 번역 같아요. 아브라함은 반으로 딱 쪼개도 뭐야? 복. 진 이겨도 뭐가 나와? 복이라는 국물이 나오는 사람이라는. 내가 너는 뒤로 넘어져도 복을 받게 해줄 거야. 어떤 사람 뒤로 넘어지면 앞에 코가 깨지잖아요. 뒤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지는데 뭐가 있어? 말하자면 돈다발로 떨어지는 거야. 실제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들어가서 자기 아내 사라를 팔아먹었죠. 팔아먹었으면 누구 잘못이에요? 아브라함 잘못이죠. 근데 복 받고 나왔어요. 복 받고 나왔어요. 애굽의 왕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선물을 주고 선물을 주고 빨리 나가 주십시오. 빨리 나가 주십시오. 아말렉에게 아내 사라를 팔아먹었어요. 아말렉이 선물을 주면서 너는 왜 속였냐? 선물을 주면서 빨리 나가 주십시오. 그리고 선물 받고 나왔어요. 누가 잘못했는데? 아브라함이 잘못했는데. 존재 자체가 복이 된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로마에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그사랑한들교회 모든 성도들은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거를 믿어보십시오. 남편이 날 사랑하지 않아도, 아내가 날 사랑하지 않아도, 자녀가 날 사랑하지 않아도, 회사에서 좀 인정받지 못해도, 학교에서 공부를 못해도, 뭐는 변하지 않는다? 내가 널 사랑한다 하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몇 주 전에 로마서를 계속 읽으면서 저에게 이렇게 이 사랑이 다가오더라고요. 이 사랑이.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내 인생을 사랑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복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시고 은혜의 길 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냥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받으니까, 사랑받으니까. 그 사랑 가운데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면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땡깡도 나. 쟤네들 장난치고 하잖아. 사랑 안 받으면 못한다고. 두드려 맞을까 봐. 쫓겨날까 봐. 땡깡 나? 누가 우리 교회에서 땡깡을 누가 제일 많이 놓나? 눈이 이렇게 다크서클이 생겼어. 하람이는. 아, 눈 저거에서? 괜찮아? 여러분, 사랑받는 건 이겁니다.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땡깡도 때때로 놓을 수 있는 거예요. 나 못하겠다고. 못하겠다고. 하나님 나 못하겠어. 땡깡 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 이제 안 나갈래! 땡깡도 놓을 수 있다고. 한 대 맞긴 맞겠지만 땡깡 놔보는 거지 뭐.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사랑받고 있음을 확신하시면서 그 사랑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의미로 다가오기를 소망합니다. 사적 감정으로 여러분들을 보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 사랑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